아, 우리 교회가 두 살이 됐습니다. 그래서 한번 아이들은 두 살이 되면 어떤 일을 하나 하고 인터넷을 찾아보니까요. 어, 아이 그 성장 발달 쪽에 글들이 올라와서 보니까 두 살에서 세 살이 되는 시기는 이제 사회성이 생기는 시기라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 중심적인 생각만 하다가 아, 비로소 우리 주변의 사람들을 생각하기 시작하는 중요한 때다. 그래서 남의 기분을 헤아리기도 하고 남의 입장이 되어보기도 하고 그런 모든 발달들이 만 두 살 때부터 세 살 사이에 일어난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컬럼에도 실었지만요. 예를 들어서 우리 엄마 아빠를 향해서 어떤 분이 아줌마, 아저씨 그러면 아니야, 엄마야, 아니야, 아빠야 그렇게 엄마를 대변해서 말을 해준다는 거죠. 아주 귀엽죠. 이제는 엄마, 자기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엄마도 생각해보고 아빠도 생각해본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기에 말이 터지기 시작하는데 이 이유는 이제 세상과 관계를 갖고 싶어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두 살에서 세 살 사이에서 이제 말을 하는 거죠. 그때가 아기들이 너무 귀엽죠. 그런데 이때 이 자녀들이 사회성을 배우는 시기인데 이때 폐쇄적인 환경이나 아니면 부모가 어, 친구들을 찍어서 놀거나 놀지 못하게 할 경우에 이 자녀들이 이기적이고 셀피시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시기에 잘 크면 너무 예뻐요. 그죠? 말도 하고 엄마 아빠도 헤아리고 그렇습니다. 근데 이 시기에 잘못 크면 이제 소위 우리나라 말로, 예, 우리나라는 두 살이 세 살이잖아요. 태어날 때부터 한 살로 치니까 그러니까 미운 세 살이 되는데 여기서부터 시작됐다는 거예요. 이 시기를 잘못 지나면 미운 세 살이, 사회성을 못 갖는다는 거죠. 미운 세 살. 그리고 그래서 그런지 우리나라 속담에 세 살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 그리고 이게 중요한 시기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영어로도 있더라고요. 미국에도 그 말이 있어요. 미운 세 살, terrible two라고 그래요. 아주 그냥 지긋지긋한 두 살, 만으로 두 살이죠. 그래서 와, 이거 너무 똑같다. 우리 교회가 이제 만 두 살이에요. 교회가 인간의 성장과 같습니다. 태어나고요, 자라나고, 출산하고, 그리고 성장하고, 그리고는 노화하고 소멸합니다. 어떤 교회도 영원한 교회는 없습니다. 우리 역사상에 아무리 위대한 교회도 자라났고 성장했고 전성기를 맞았고 그리고 노화하고 소멸합니다. 우리 교회는 이제 두 살 배기 교회다. 그러면 우리 교회가 지금 일어나는 일은 아주 바람직한 일이구나. 이제는 교회 안에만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생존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말할 수 없는 은혜를 부어주셔서 성도들과 우리 사랑하는 모든 이런 어, 사역을 감당할 수 있게 하셨는데, 이제는 우리가 이 밖 커뮤니티와 세계를 바라볼 수 있는 이 시기가 열린 것이 우리 교회의 지금 상황과 맞다라는 것이죠. 이런 때에 선교팀을 보내는 것도 귀하고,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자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공동체가 되는 것이 이번에 목표로 정해진 것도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리고 이 시기에 가라 세상으로라는 우리 말씀을 묵상하게 된 것도 감사하더라는 것이죠. 그러면 오늘 이 말씀을 왜 나누기 원하냐면, 우리가 가려면 이웃이 필요한 거잖아요. 근데 그 이웃이 도대체 누구냐? 이걸 알고 가야겠죠. 그래서 오늘 어, 한 이 율법사가 예수님께 나와서 묻습니다. 근데 이 질문 자체는 아, 아주 그 순수한 질문은 아니었어요. 예수님을 함정에 빠뜨리기 위한 질문이었어요. 어떻게 해야 구원을 받습니까? 어떻게 해야 영생을 얻습니까? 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이 되묻죠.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나님의 말씀 뭐라고 말씀하시냐? 그랬더니 이 사람이 대답하기를 어, 마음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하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하셨습니다. 말씀을 두 가지로 요약했어요. 그대로 하라 그랬습니다. 그랬더니 율법사가 거기서 물러나지 않고, 그러면 구원받기 위해서 이것을 행해야 되는데 내 이웃은 누굽니까? 예수님 말씀해 주십시오. 아주 도끼가 서려 있는 질문이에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눈에 가시거든요. 근데 예수님이 놀라운 일을 행하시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자처하시는데 이분이 창기와 어울리고 세리와 만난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관점으로 볼 땐 이건 전혀 구원의 길과는 거리가 먼 거예요. 더러운 거고 이건 경건하지 못한데 이자가 뭐라고 말하는가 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이웃이 이런 이런 경건한 자들이다 라고 말한다면 예수님은 당신은 그럼 하나님 뜻을 행하는 자가 아니지 않소 하고 책을 잡으려고 오늘 이 말씀을, 이 질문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때 예수님이, 지혜로우신 우리 예수님이 대답을, 답을 주시지 않고 이 스토리를 들려주시는 거예요. 이야기를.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에요. 이제 세 살이 돼서 세상으로 나가려고 하는 우리가 주님 같은 질문을 할 수가 있어요. 나가긴 나가야 되는데 우리에게 이웃이 누굽니까? 누굴 향해서 나가야겠습니까? 누구를 사랑해야 됩니까? 라고 질문할 때 우리 주님의 답이 우리 교회에 이렇게 들려진다는 것입니다. 한번 은혜 나누기 원해요. 자, 강도 만난 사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얘기는 이렇습니다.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내려가는 길에, 그 길은 이 당시에도 유명한 도둑과 강도가 많이 출현하기로 유명한 길이에요. 꼬불꼬불하고 절벽이 있고 외진 곳이 많아서 강도들이 숨어 있다가 여기 지나가는 사람들을 습격해서 물건을 빼앗고 생명을 빼앗는 일이 많은 길이었다고 합니다. 실제로 존재하는 길, Bloody Road라는 별명을 가진 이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는 이 길에 예수님이 말씀하신 거예요. 한 사람이 이 길을 가다가 강도를 만났다. 역시 강도를 만났다. 그래서 반 죽은 상태까지 갔다는 거죠. 옷도 벗기고 때리고 거의 죽은 것, 영어로 보면 하프 데스예요. 반은 죽었다는 거예요. 그리고 길가에 내동댕이 쳐져졌습니다. 숨만 쉬지 다 뺏기고 죽은 모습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말씀 어디서 기억나지 않으십니까? 우리가 마귀가 오는 것은, 사단이 오는 것은, 도적이 오는 것은 뭐하죠? 첫 번째, 빼앗고요, 도적질하고요. 두 번째는 죽이고, 세 번째는 멸망시키기 위해서 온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옷을 뺏겼죠? 맞았죠? 그리고 거의 죽은 것 같이 돼버렸죠? 이게 바로 누굽니까? 우리, 우리의 모습이에요. 마귀에게 완전히 우리가 속고 공격을 당해서 육신을 입고 숨을 쉬고 살아가는 것 같지만 죽을 것 같은 심령, 세상에 즐거운 일을 다 해보지만 즐거움이 생기질 않는 심령, 허무한 심령, 세상의 물질을 쫓아가 보지만 계속해서 빼앗긴 것 같은 우리의 심령, 그리고 구원받지 못할 것 같은 두려움과 그리고 어둠 속에서 살아가는 우리가 바로 강도 만난 자의 모습과 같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자에게 세 명이 지나갑니다. 세 명이 지나가는데 첫 번째는 제사장이 지나가요. Priest죠. 근데 이 사람이 어, 이렇게 당한 사람을 보고는, 말씀에 보면 보고 그리고 피해갔다 그랬어요. 피해갔다. 두 번째로 레위 지파 레위인도 지나갑니다. 근데 이 사람도 보고는 피해가더라는 거예요. 왜일까요, 여러분? 레위 지파 중에서 제사장이 나오죠. 모든 제사장은 다 레위 지파 사람입니다. 이 말은 뭐냐면 지금 예루살렘에서 여리고로 가니까 직무를 다 하고 가는 거예요. 성전에서 뭐 예를 들면 성전을 치웠어요. 아니면 동물을 잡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을 섬기고 사람들을 섬기는 일을 하고 돌아가는 길이에요. 아마도 그럴 것입니다. 예루살렘에서 내려가는 길이니까 제사장이요. 자기 일을 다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 길에 길가에 강도 만난 사람이 숨을 헐떡이며 있습니다. 옷을 다 벗겨졌고 곳곳에 상처가 피에 흐릅니다. 근데 보고 나서는 피해 가더라. 왜일까요?
이 사람, 반쯤 죽은 사람 내가 괜히 건드렸다가는요, 제사장의 조건은 무엇입니까? 죽은 사람을 건드리면 바로 이 주간 직무가 정지됩니다. 쉽게 말하면 제가 목사인데 이 사람 만지면요, 교단에서 라이센스를 뺏는 거예요. 예를 들면 한 달 동안 설교 금지. 그러면 어떻게 해요? 이 제사장들은 성전에서 섬기고 어, 어떤 소득이나 음식을 받아가잖아요. 그런데 그러면 직접적으로 타격이 오는 거죠. 그리고 자, 이 사람이 지금 숨만 헐떡이고 살아있다는 거는 뭐죠? 아, 이 근처에, 근처에 그 강도가 아직도 있을 수 있다는 두려움을 갖게 되겠죠. 당연히. 그러니까 빨리 자리를 피해서 갑니다. 레위인도 그랬고, 그리고 이 제사장도 그랬습니다. 한번 보세요. 이 아이러니죠. 하나님을 섬기고 사람을 섬기는 직무를 맡은 이들이 실제로 예루살렘에서 섬기는 사람과 자기 삶 속에서 섬기는 사람이 다르더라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사람들의 죄를 사하고 사람들을 섬기기 위해서 열심히 일했는데 집으로 가는 길에 진짜 도움이 필요한 한 사람이 피를 흘리며 쓰러져 있는데, 어휴, 저 사람 만지면 내 밥줄이 끊어지지, 저 사람 만지면 내가 누가 보기라도 하면은 어, 안 되지 하고 오히려 도망가더래요. 여러분, 이게 참 아이러니죠? 종교놀이죠. 위선이죠. 사람들 앞에서 섬기는 대상과 자기가 혼자 있을 때 섬기는 대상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우리 아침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제가 우리 교육자들 통해서 항상 감동을 받고 참 은혜를 받습니다. 너무나 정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수고하시고 섬기시는 그 모습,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그렇게 하시는 모습이 정말 제가 은혜를 받습니다. 근데 어느 날은 제가 교회 다 정리하고 가는 때에 우리 이 층에서는 한 샘터가 모임을 하고 있고 일 층에는 거기를 기다리는 한 노모님이 계셨어요. 근데 이 노모님을 붙들고 우리 교육자 한 분이 그 샘터지기 교재를 다 읽어주시면서 그분에게 말씀을 먹이시는 모습을 제가 우연히 아무에게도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하시는 모습인데 제가 우연히 보게 됐어요. 아무 책임이 없어요. 그분을 붙들고 말씀을 먹일 책임이 그분에게는 없습니다. 그런데 그분을 지나지 않고 그분을 붙들고 자녀들이 모이는 시간대에 그분을 섬기시더라. 굉장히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나라면 어떻을까? 나라면 어떻게 했을까?
빨리 이 자리를 정리하고 벗어나보고 싶은 마음, 피곤하고 이제 사역을 마치고 이제 빨리 집에 가서 그냥 시원한데 한번 눕고 싶다 하는 생각이 들 때쯤이거든요. 그때가 주일 한 세 시, 네 시쯤이요. 그런데 그런 모습을 통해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저를 회개하게 됐습니다. 아, 사람들 앞에서 정해진 시간에 섬기는 모습과 내가 개인적으로 그러지 않아도 되는 순간에 섬기는 모습이 달랐구나. 제사장과 레위인은 이렇게 피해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여기 세 번째 사람이 지나가요. 사마리아 사람들이, 사마리아 사람이 이렇게 지나가는데 사마리아인은 아주 미움받고 멸시받고 천대받는 사람이죠. 유대인에게 사랑을 못 받는 사람이에요. 유대인들이 저와 여러분 같은 이방인들을 개라고 불러요. 개. 지옥의 불쏘시개라. 옛날에 유대인들이요. 예. 그런데 이 이방인보다도 더 무시하고 미워했던 게 사마리아 사람이에요. 상종을 안 합니다. 자기들의 피가 외국인과 섞였어요. 침략을 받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방인인 저와 여러분보다도 자기 피가 섞였는데도 불구하고 사마리아인을 그렇게 무시하고 멸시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말씀에 이 사마리아인이 가다가 이 병자를 봤어요. 강도 만난 사람 봤어요. 이 사람 하는 걸 보니까 불쌍히 여겼다 그랬어요. 보고 본 것까지는 똑같아요. 제사장도 봤고 레위인도 봤고 이 사마리아인도 이 광경을 봤습니다. 본 것까지는 똑같은데 이 사람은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있어요. 그리고 말씀해 보니까 가까이 왔다 그랬어요. 가까이 왔어요. 다른 사람들은 다 도망하기 바빴어요. 이 사람 가까이 왔어요. 그리고 상처에 기름과 포도주를 붓고 싸매 주었습니다. 치료해 주었어요. 그리고 자기가 탔던 짐승에서 자기가 내리고 이분을 짐승에 태우고 부축해서 가는 거예요. 가서 주막을 만났습니다. 여관을 만났습니다. 거기 주인에게 두 데나리온 돈을 주면서, 이게 은화예요. 은화. 큰 돈입니다. 은화 한 닢 데나리온이 하루의 품삯이에요. 우리 그냥 따지기 쉽게 백이십 불 정도라고 생각을 해요. 왜 이렇게 하시는지 말씀드릴 거예요. 그러니까 두 데나리온 이백사십 불이에요. 이걸 주면서 이틀을 잘 보살펴 달라고 그랬어요. 근데 이 당시에 여관비가 얼마냐? 주석을 보니까 십이분의 일 데나리온이. 그러니까 제가 백이십 불로 한지 알겠죠? 십 불짜리, 십 불. 하루에 십 불이면 여관에 잘 수 있어요. 그런데 이십 불이 아니라 이백사십 불을 주고 충분한 대가죠. 그리고 이것도 모자라면 내가 돌아와서 반드시 갚겠다. 이 약속까지 하고 책임져 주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네 의견에는 이 세 사람 중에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되겠느냐 그랬습니다. 질문이 바뀌었죠. 이 율법사는 어, 내가 구원받기 위해서 이제 이웃을 찾아야겠는데 누구한테 나갈까요? 누구에게 나갈까요? 누가 내 이웃이 될까요? 라고 물어봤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주어를 바꿔버리셨습니다. 이웃은 내가 찾는 게 아니라 강도 맞는, 강도 맞은 자에게 이웃이 누가 될 수 있느냐. 이런 강도 맞은 사람에게 필요한 자가 바로 우리가 되어야 할 것이라고 말을 바꾸신 것입니다. 우리 기준에서 어, 주님 이제 이 년이 됐습니다. 이제 남을 바라보고 나가는 교회 고라는 말씀과 함께 나가고 싶습니다. 어느 선교지면 우리가 골라서 갈까요? 어느, 어느 사역단체면 우리가 좀 구제를 할까요? 이렇게 묻는 교만한 마음이 들고 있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때 주님은 말씀하시기를 이웃은 내가 고르는 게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 강도 만난 자들이 다 누구를 기다리고 있는가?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골라서 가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이 이웃이 누구냐는 거죠. 자, 율법사는 나에게 이웃이 누굽니까? 라고 물었는데 예수님은 이 질문을 바꿔버리셨어요. 강도 만난 자에게 이웃이 누구냐라고 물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되는 거죠? 내가 누가 되는 거죠? 강도 만난 자가 되는 거죠. 이 사람의 질문을 그대로 받아치신 거예요. 내 이웃이 누가 됩니까? 근데 예수님 그 질문을 다시 말씀하시기를 잘 들어보세요. 강도 만난 자의 이웃이 누가 되겠느냐라고 바꿨어요. 너는 네가 거룩하고 네가 정말 어, 의롭고 네가 무언가 충만해서 남을 돕겠다고 하는데 예수님의 말씀은 강도 만난 자는 너다라는 것입니다. 그 강도 만난 자에게 필요한 이웃이 누구냐? 이 선한 사마리아인. 근데 이 사마리아인은 누구죠? 마음씨 좋은 그저 지나가다가 동정심 있는 한 사람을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사마리아인은 예수님을 얘기하고 있어요. 왜냐면요, 사마리아인처럼 예수님도 이 땅에 오셔서 유대인들에게 가장 멸시와 무시와 핍박을 당했습니다. 예수님이 이 유대인들에게 빚진 거는 오직 멸시와 천대밖에 없어요. 사마리아인처럼 무시했어요. 그런데 강도 만난 저와 여러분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예수님은 오셔서 지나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한 번도 그분을 하나님의 아들답게 대접해 드린 적이 없는데, 유대인들은, 율법사들은, 바리새인들은, 서기관인들은 예수님을 죽이려고나 했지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답게 대접해 드린 적이 없는데, 이 바리새인은, 아, 이 사마리아인은 유대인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 들어본 적이 없는데 유대인이 쓰러져 있을 때 가까이 왔다는 거예요. 그리고 불쌍히 여겼다는 거예요. Compassion. 이분이 누구냐는 거예요. 예수님이죠. 유대인들이 그렇게 밀쳐내고 우리도 우리 삶 속에서 예수는 필요 없다, 하나님은 필요 없다, 우리가 살 수 있다, 우리 의대로 천국에 갈 수 있다 밀어냈는데 예수님 그런 우리를 불쌍히 여기서 가까이 오신다는 거예요. 그리고 기름과 포도주를 우리 상처에 부으신다는 거예요. 기름은 뭐죠? 성령이시죠. 포도주는 무엇이죠? 주님의 피입니다. 우리의 상처 입은 심령에 주님의 보혈과 성령을 부어주셔서 우리가 다시 살아날 수 있도록, 그분의 능력으로 살아날 수 있도록 우리를 고쳐주셨어요. 그리고 자기 짐승에 우리를 대신 태워주셨어요. 주님의 자리에 우리를 올려주셨어요. 주님의 자리가 어떤 자리입니까? 바로 하나님의 아들과 딸 된 자리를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당신은 죄 있는 몸으로 오시고 우리는 주님의 거룩한 아들과 딸 된 자리에 올려주시고 거룩한 자들로 삼아주시고 우리에게 자리를 맞바꾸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다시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우리에게 온갖 축복과 성령의 은사와 능력을 부어주시며 그것은 주님이 다시 오실 날까지 충분한 축복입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다 부어주셨어요. 여러분, 성경에서 우리 화요 성경반을 하고 있지만 은은 대속의 상징입니다. 대속. 여기도 나오죠. 이게 은 데나리온. 은은 뭐냐면 우리의 빚을 대신 갚아주신다. 근데 그 빚 갚아주시는 양은 이십 불이면 될 거를 이백사십 불로 갚아주셨다. 이거는 갚을 길 없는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를 속량해 주시고 대속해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구해 주셨다는 거예요. 죄값을 치르되 십 불을 빚진 자에게 십 불을 주신 게 아니라 주님 오실 날까지 부족함 없는 주의 보혈과 은사를 우리에게 주시고 가셨다. 그리고 뭐라 말씀하시냐? 다시 돌아오는 날 이 사람이 빚진 게 있으면 내가 다 갚아주겠다. 여러분, 선한 사마리아인은 예수님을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인간이 의시되면서 아, 누구에게 갈까요? 아, 이제 누구를 구하러 갈까요? 그랬더니 주님의 말씀은 강도 만난 자, 바로 자신입니다. 예수님을 알지 못하고 눈이 어둡고 율법에만 매여 있고 예수님을 아직 발견하지 못한 자, 이 사람에게 누가 이웃이냐? 이 선한 사마리아인 아닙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 년이 되는 우리가 주님 앞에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습니다. 이젠 무슨 일을 할까요? 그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신 말씀은 너에게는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너에게는 강도 만난 너희들 그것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너희는 율법사로 구원 얻는 것도 아니고 법을 지켜서 구원 얻는 것도 아니고 너희는 다 강도 만난 자들과 같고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바로 이 선한 사마리안 같은 예수님의 은총과 구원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오늘 또다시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이제 일하려고 하는, 이제 어깨를 추스리고 나가려고 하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다시 은혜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다시 그 십자가로 돌아가는 것입니다. 가만 보세요. 이 말씀은 처음부터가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습니까? 라는 말씀에서 시작된 스토리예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말씀을 그냥 여기 도덕적으로 풀어내면요, 아, 이제 교회가 구제도 해야 돼요. 어려운 사람도 돕고 홈리스도 돕고 그렇게 해야 됩니다. 주님 그거 말씀하신 거 아니고, 영생을 얻기 위해서 우리에게는, 강도 만난 자에게는 사마리안 같은 우리 주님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긍휼을 우리가 경험하게 될 때에 오, 천국 가기 위해서는 선교도 해야 되고 구조도 해야 되고 하나님의 마음에 들기 위해서는 이것도 해야 되고 저것도 해야 되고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를, 내가 이런 은혜를 체험한 사람으로서 우리도 이제는 도덕적인 doing이 아니라 은혜에 넘치는 사랑과 베품을 비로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다시 은혜예요. 의롭다 여기는 난 예수가 필요 없다는 우리가, 내가 강도 만난 자예요. 내가 오늘도 주님의 은총이 필요한 자라는 그 고백이 우리에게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무엇을 지키고 무엇을 금하고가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밀어내기만 했던 예수님의 사랑을 받아들이고 그분을 만나지 못하면 은혜는 우리 가운데 없고, 주님의 말씀, 마지막 말씀 보십니까? 너희도 가서 이렇게 하라. 여러분, 이런 긍휼을 받아본 적이 없는 사람이 나가서 긍휼을 베풀 수가 있을까요? 그저 천국 가기 위해서는 이런 봉사도 하고 저런 봉사도 하고 주님의 마음이 다시요, 다시 다시 모든 게 다 바리새인과 다른 게 뭐가 있냐는 것이죠. 절대 강도 만난 자가 사마리아인을 만난 체험이 없으면 우리도 나가서 이런 긍휼을 베풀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주님의 은혜를 체험하는 것에서 구원이 시작되고 그 사랑만 이웃을 구원하는 참사랑에 대해서 나갈 것이라는 것입니다. 이웃은 우리가 골라내는 게 아니에요. 오늘 우리 공동체 안에 그리스도의 죄사함의 은혜가 풍성하면 풍성할수록 내 죄가 얼마나 더러운데 그 죄를 주의 피로 씻김 받았다는 감격이 크면 클수록 의무 지어주지 않아도 나가서 긍휼과 사랑과 봉사를 베푸는 것은 뒤따라오겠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가 주님의 이 마음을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누가 강도 만난 자의 이웃입니까? 누가 강도 만난 자입니까? 우리 이 사실 잊지 말자고. 내가 아니라 저 사람이야. 아니요. 나는 강도 만난 자. 내가 만난 이웃이 누굽니까? 바로 우리 예수님입니다. 이 경험이 있는 사람은 주변에 나갈 수 있습니다. 조건 없이 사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섬길 수 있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공동체에 주님의 은총을 간구합니다. 하나님, 오늘 침례가 있을 예정인데 주님이 얼마나 더러운 내 죄를 은혜 가운데 씻어주셨는지 그 감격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 감격만이 그 사람을 주의 제자로 만들 것입니다. 그리고 똑같은 일을 하는 사람으로 만들어낼 것입니다. 성경훈련, 제자훈련이 우리를 그런 사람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이 사랑을 받아본 감격을 가진 사람만 이 감격 안고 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과테말라 가요. 과테말라 가서 우리가 무슨 일을 합니까? <coughs> 과테말라를 사랑하지 않으면 우리는 어떤 일도 할 수 없습니다. 근데 그 사랑은 어디서 나옵니까? 내가 주님께 용서받은 그 사랑이 우리 충만하다면 누구를 만나도 그 사랑에 대해서 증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주님의 영광 드러내야지. 주님 말씀하십니다. 마지막 때에 주여, 내가 주의 이름으로 이것도 하고 저것도 했습니다. 주님 말씀하시길 나는 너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무언가 doing이 중요한 게 아니라 어떤 heart, motivation이 무엇이냐, 모티브가 무엇이냐, 내 안에 너를 움직인 원동력이 나냐, 아니면 어떤 선한 도덕적인 동기냐, 이것으로 심판받을 때가 올 것입니다. 여러분, 축원합니다. 우리 이 년을 맞이하는 우리 샘물교회, 정말 우리 각 사람의 심령에 다시 한번 은혜가 아니면 안 돼요. 주님, 우리 공동체에 은혜를 부어주세요. 하나님 아는 은혜를 부어주세요. 예수님 만나는 은혜를 부어주세요. 옛날에 돈이면 단지 알고 예수님 없어도 난 할 수 있다고 믿었던 그 모든 것들이 성공이 단지 알고 그것으로 하나님이 하는 줄 알았던 우리들이 은혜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라는 사실로 다시 그 첫사랑, 첫 은혜의 자리로 우리가 돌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아무것도 우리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주님, 은혜, 은혜로만 주님 앞에 섭니다 라는 고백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다시 한번 결단하고 돌아갈 수 있기를, 그리고 우리 모두 이 모든 무리에 주님의 은혜와 사랑이 조건 없는 그 사마리아인 같은 사랑과 은혜가 충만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